안녕하세요. 간밤 미국채 시장은 장기물 중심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십 년물 금리는 다시금 사 퍼센트 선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장중 국제유가가 이 퍼센트 넘게 급락하자 십 년물 비이아이가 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영향입니다. 여기에 양적 긴축이 조만간 종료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대기되며 시장에는 강세 압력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한편 국내 시장은 전일 한은 국정감사에 이목이 쏠리며 약세로 마쳤는데요. 이창용 총재는 주택시장이 구월 이후 서울을 중심으로 다시 과열 조짐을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외국인이 삼 년, 십 년 국채 선물을 순매수하며 약세폭은 제한됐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미국 흐름에 발맞춰 강세 출발이 예상되는데요. 다만 시월 금통위를 앞두고 있어 그 경계감의 변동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 전일 삼 년, 십 년 국채 선물을 순매수했던 외국인의 수급 동향까지 오늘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트레디션 본데스크에서 시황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